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아, 아픈 곳에 손을 얹고, 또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시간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를 사랑하시어 저를 구원하고 해방시키고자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치료하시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손을 얹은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 시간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우리의 병든 육체가 치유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보배로운 보혈을 우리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잠기는 은혜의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사랑의 불길이 저희 온몸을 관통하여 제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모든 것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제 몸의 아픈 부위들을 당신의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이 시간 우리 허리를 만져주셔서 눌린 신경은 치유되게 하시고 협착증과 디스크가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경통과 관절염, 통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골다공증이 치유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장과 간은 제 기능을 회복하여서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배가 깨끗하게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염과 위궤양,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은 치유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소화기관이 깨끗하게 아버지 치유되어서 아버지 소화가 잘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피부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모든 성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아토피가 사라지게 하시고 어린아이와 같은 피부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동공과 각막이 움직여 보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며 이명과 어지럼증, 난청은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혈관은 뚫어질지어다. 고지혈증은 사라질지어다. 심혈관, 뇌혈관이 고쳐질지어다. 하나님, 뇌졸중, 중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며 아버지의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드신 몸의 면역력이 살아나 모든 비정상적인 세포는 사멸되게 하시고 암세포는 빠져나가고 암덩어리가 녹아지는 은혜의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랑하는 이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불면증을 고쳐주셔서 우리가 단잠을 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두통과 치매, 우울증과 무력증, 스트레스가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병까지도 하나님 만져주셔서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 사랑하는 우리 최영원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의식이 없는 채로 병상에 누워 계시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 의식이 돌아오게 하시고 본인의 입술로 주님을 영접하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이 있게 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귀를 열어주셔서 부족한 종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해서 천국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는 우리 최영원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황모영 권사님의 따님 되시는 박정아 집사님, 아버지 육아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수술조차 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아버지 기도함을 통해 낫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의사도 깜짝 놀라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깨끗하게 고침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모든 문제가 풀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막혀있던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